안녕하십니까. 애로우잉글리시 화살영어의 최재봉입니다. 야, 요 밑에 보셨어요? 중급 이상의 실력을 바라볼 수 있습니까? 예, 기대하십니까? 그러면 안 보면 후회하는 애로우 잉글리시의 핵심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영상을 만들다 보면 중간중간에 요렇게, 그죠? 여러분에게 또 딱 엑기스를 모아서 딱 드리는 영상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영어 공부를 시작하면 무조건 그냥 다들 외우고 난리예요. 그죠? 외우면 될 줄 알고 누누이 말씀드리죠. 외웠는데 그냥 앵무새처럼 외웠는데 그 상황이 안 나오면 꽝! 그러나 여러분은 늘 필요할 때 말을 만들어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외우지 않고 어떻게 하자? 그림만 그리면 된다. 애로우 잉글리시의 핵심은 심플하다니까요. 그림만 딱 가지고 있으면 문제 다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립니다. 이런 말 하고 싶어요. 그죠? 구조. 자, 그림이 먼저 있을 수도 있고 말이 먼저 있을 수도 있고, 구조대원들은 소형 비행기가 추락해 전선에 갇힌 후에 항공기 승객들을 구하기 위해 애를 쓴다. 이런 말을 하고 싶어요. 구조대원들은 소형 비행기가 추락해 전선에 갇힌 후에 항공기 승객들을 구하기 위해 애를 쓴다. 그림 그려보자고요. 소형 항공기가 막 쫙 추락해가지고 뭔가 이 전선들 사이에 이게 끼어 있다는 거죠. 갇혔어, 승객들이. 그 승객들을 구하기 위해서 막 이 애를 쓰고 있는 거예요. 구조대원들이요. 이런 장면 뜨지 않겠습니까? 그죠? 이걸요, 영어로 말을 바로 할 수 있는 건 거의 불가능해요. 맨날 외운 문장 만들지 못하니까 한국말 있고 옆에 영어 문장 이미 만들어 놓은 답안지 가지고 그냥 외워버리잖아요. 그거 useless, meaningless, 쓸모없고 의미 없다니까요. 어떻게 해야 된다고? 자, 일단 그림 그린 다음에 원어민이 머릿속에서 쓰고 있는 단순한 원리를 적용합니다. 바로 뭡니까? 내가 주인공이라고 생각, 구조요원이라고 생각하고 주인공에서부터 진짜 동작을 쭉 해나간다고 생각을 해보라는 거예요. 이건 누구나 다 가능하다고요. For everyone. 그죠? There is no exception. 없어요. 예외는요. 다 가능해요. 자, 주인공부터 갑니다. 자, 구조요원들이. 그죠? 어떻게 했어요? Work. 애를 씁니다. 그죠? To. 나아가서 뭡니까? Put. 놓으려고 하겠죠. 자, 애를 써요. 막 나아가서 막 뿌리고 놓으려고 하겠죠. 물을요. 그랬더니 그 물이 on, 그죠? 면으로 접하는 대상이 바로 뭐예요? A fire, 불이에요. 그죠? 그리고 안에 그 둘러싸고 있는 것이 바로 a warehouse. 그죠? 바로 요 창고입니다. 창고에 난 불에다가 물을 갖다가 부으려고 막 뿌리려고 애를 씁니다가 아니고 주인공에서부터 지금 이런 그림이 있으면 지금 다른 말을 갖고 지금 그림을 일단 그려보는 거예요. 자, firefighters들이 애를 써요. To 나아가서 뭐뭐 하려고, 그죠? 놓으려고 하는 거죠. 물을. 지금 순서대로, 동작 순서대로 말이 간다는 게 보이고 계세요? 자, 가볼까요? 자, 뭔가를 하고 애써요. 여러분. 구조하려고 애를 쓰는 게 맞을까요? 물을 뿌리려고 애쓰는 게 맞을까요? 제 손을 한번 보세요. 물을 뿌리려고 애쓰다, 구조하려고 애쓰다가 아니고 주인공 그림을 딱 그리고 난 다음에 주인공에서 그냥 나아가기만 하면 된다고요. 자, 주인공이 뭐해요? 애를 쓰는 게 먼저 나오지. 내 마음에 있는 거잖아요. 애를 써.
그래서 나아가서 구하려고 하잖아요. S는 마음이 있고 손으로 구하는 요 손동작이 나와 있고 work, 애를 쓰죠. 그죠? To 나아가서 놓잖아요. 그죠? 물을요. 그랬더니 그 물이 on 면으로 접하는 대상이 바로 불이에요. 지금 이 그림에서 보시듯이 순서대로 쫙쫙쫙 말이 나가지 않습니까? 예. 그럼 이제 work to라는 이제 개념 가져왔어요. 이런 그림으로 하나하나를 가지고서 내가 그림을 그려본 것들이 사실은 또 다른 곳에서 순서대로 만나는 거예요. Full sentence를 외워서 쓰는 게 아니고 지금 요 하나하나 그림 하나하나를 가지고서 말을 만들어 본 요 능력들이 다른 곳에서 합체가 되어서 긴 말, 새로운 말들을 만들어낸다는 얘기지요. 뭔가를 하려고 애를 씁니다. Work to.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했던 말, 구조대원들은 소형 비행기가 추락해 전선에 갇힌 후에 항공기 승객들을 구하기 위해 애를 쓴다. 일단 주인공에서 출발을 하는 거예요. 그죠? Firefighters. 예, 구조요원들이 애를 써요. Work to 나아가서 구하려고. Rescuers, 이번은 구조대원들, firefighters 해도 되지만은 rescuers, 구조대원들이 work, 애를 씁니다. To 나아가서 save, 구하려고 하겠죠. 그러면 당연히 그 뒤에 이제 대상 승객들이 나오면 되겠죠. 자, 우리 또 말을 계속 가봅시다. Several Red Cross members. 자, 여러 적십자 회원들이 take, 잡았어요. 돌봄을요. 관련된 대상이 한 남자예요. 뭔 일이 벌어졌겠죠. After, 앞에 벌어진 일은 바로 그가 was 였는데 그죠? injured, 부상을 당했다는 거죠. By, 힘을 받고 힘의 원천은 바로 a bull, 한 마리 황소예요. 한국말로 생각이 나더라도 그림을 그리고 나서 순서대로 나아가게 말이 된다는 거죠. After, 뭔 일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after, 앞에 벌어진 일은 이런 걸 딴 데서 했다 이거야. 이미 벌써 유튜브 우리 영상을 통해서 이런 그림들을 앞에서 했잖아요. 그죠? 앞에서 공부한 머릿속에 있는 그림을 외운 게 아니고 순서대로 만들어 보는 연습을 정말 저와 같이 이렇게 하고 나면, 다양한 그림으로 공부를 하고 나면 다른 데서도 새로운 그림이 나오고 새로운 그림이 머리에 떠오를 때도 그대로 적용이 된다는 얘기지요. 자, 그럼 봅시다. 자, after. 그죠? 자, 여기서 뭡니까? 가볼까요? After. 구했어요? 자, rescuers, 구조요원들이 일을 합니다. 애를 씁니다. 나아가서 그죠? 하고자 하는 바가 구조하려고 해요. 승객들을요. 자, 근데 after, 앞에 무슨 일이 벌어졌어. 지금 이 장면에 보이지 않는 그 앞에 벌어진 장면까지도 생각을 해보라는 거죠. 자, 그건 뭡니까? 소형 비행기가 추락해서 전선에 갇힌 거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충돌하다. 이런 그림이 그려지셔야 돼요. crash 그럴 때 충돌하는 거죠. 산산이 부서뜨리는 거예요. 충돌했어요. 말이 쿵 해가지고 지금 이 여자의 머리가 바닥하고 꿍 부딪히겠죠. 그게 추락한 거예요. A woman, 한 여자분이 뭡니까? Crashes, 충돌했어요. 그죠? Crashes. 이런 그림이 딱 딴 데서 또 그림을 가지고서 공부했으면, 한번 그려봤으면 이게 나온다는 거죠. 자, 머릿속에 요 그림 딱 한번, 자, 요 그림 보고 말 한번 해보세요. 시작.
당연히 crashes라는 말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죠? 자, 갑니다. A woman crashes라고 갑니다. 예. 자, 그럼 여기에서 after, 앞에 벌어진 일은 바로 뭐예요? The small plane, 그 작은 비행기가 crashed, 충돌했다는 거죠. 그리고 순서대로 말이 만들어지잖아요. 앞에 벌어진 일이 소형 비행기가 충돌했어요. 그리고 나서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자, 벌어진 일, 또 우리 앞에서 했던 또 그림 가지고서 또 붙이는 거예요. 이 하나하나가 앞에서 그림으로 말 만드는 연습이 되었기 때문에 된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가 있는데 터치를 당했어. 그죠? 그리고 by 힘의 원천이 바로 뭔가 하면 the catcher, 그 포수예요. 이런 수동태 만드는 걸 배웠단 말이에요. 우리 앞에서요. 그죠? 힘을 받고 힘의 원천은 catcher, catcher, 포수에 의해서가 아니고 힘을 받고 힘의 원천은 포수. 그죠? 이렇게 말이 순서대로 만들어지죠. 그리고 나서 이제 be 플러스 ed가 나왔을 때 가만히 있는데 당하다가 s부터 이제 get 동사 ed를 썼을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나느냐. get을 쓰게 되면 뭐예요? 이 get이라는 것은 나아가서 시간과 노력에 들여서 어떤 변화가 있는 것을 의미한다 그랬죠. 자, 그래서 he gets touched. 그가 나아가서 터치를 당했네로 의미가 좀 더 세밀화되는 거예요. 확장되는 거예요. by 힘을 받고 힘의 원천은 바로 그 포수라는 거죠. 요 get touched로 확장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한 부분 한 부분에서 그림을 그려가는 연습이 되어 갔을 때 이런 것들이 긴 말들로 중급 이상의 진짜 긴 말의 그 실력을 보여주게 된다는 겁니다. 갑자기 벌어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하나 하나의 그림으로 하나하나 말 만든 애로우잉글리시 방식으로 build up 쌓여갔을 때 나중에 긴 문장도 쉽게 나온다는 거죠. 자, he was not excited. 그가 였지 않았어요. 그죠? excited, 흥분되는 것은 그죠? 근데 그가 그러다가 점점 처음에는 아무렇지 않다가 나아가서 흥분이 된 상태로 나아갔죠. 그래서 get을 씁니다. He got, get은 과거. He got excited. 그가 나아가서 흥분이 되어졌다는 거죠. 나아가서 변화된 상태를 강조하고 싶을 때 be동사 대신에 get을 쓰라는 우리 이 그림으로 공부하는 것을 앞에서 했다 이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번엔 또 stick으로 나보게. stick, stuck, stuck. Stuck이라고 말하는 건 뭔가 하면 어디에 꼭 끼어서 꼼짝달싹 못하는 상태를 stuck이라고 얘기해요. 그럼 거기에 got하고 stuck을 붙였어요. 자, 자동차가 나아가서 뭔가 하면 꼼짝 못하는 상태가 되었다라는 걸 말하겠지요.
Sorry.
자동차가 의미가 되었죠. 예, sorry 뭡니까? Got stuck. 내가 꼈다야. 꼼짝달싹 못하게 돼서 내가 나아가서 stuck. 꼼짝달싹 못하는 그 처박힌 상태가 되었다는 거죠. 안에 그 둘러싸는 것은 sand, 모래입니다. 요 상태를 말했죠. 자, 한 번 더 갑니다. Sorry, got stuck 되었죠. 그죠? 자, 그래서 또 말을 해보면 a rat, 그죠? 이 쥐가 빠져나오다 갇혔네. A rat is stuck. 그 쥐가 이다 꼼짝달싹 못하고 끼인 상태 안에 그 둘러싸는 것은 a manhole이 되겠죠. 그죠? Cover, manhole 뚜껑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got을 쓰면 다르겠죠. 그죠?
Stuck again!
Stuck again, 꼈어요. 다시. 그죠? 또 나아갑니다. I'm stuck. 아, Jafar, I'm stuck. 나 꼈는데 이 말이겠죠. 그죠? 예, 여기에서 got까지 붙여봅니다.
Sorry, bus got stuck in traffic.
너 좀 미안하다는 얘기죠. Sorry. Bus got stuck. 버스가 나아가서 꼈다는 거죠. 꼼짝달싹 못하고 안에 그 둘러싸는 것이 traffic, 교통입니다. 그림이 그려지죠? 자, 그럼 이제 우리 요 그림을 하나하나 가지고서 우리가 build 만들어 간 걸 가지고 이제 다 합쳐서 중급 이상의 말로 한번 가볼까요? After, 앞에 벌어진 일은 the small plane, 그 작은 비행기가 충돌했죠. 그리고 뭡니까? 나아가서 꼈다는 거죠. 꼼짝달싹 못하게. 그리고 안에 그 둘러싸고 있는 것은 이제 상황이 나오면 되겠죠. 어떻습니까? Work to, 그죠? 그 다음에 after, crash, got stuck in, 이렇게 하나하나가 머릿속에서 순서대로 만들어지는 그림으로 말을 만드는 연습이 되고 난 후에 이 다른 그림에서 여러 가지가 합쳐진 그림에서도 여러분들은 긴 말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이 만들어지는 거죠. 자, 이제 말이 완성되었습니다. Rescuers, 구조대원들이 work, 애를 씁니다. 나아가서 구하려고. Aircraft, 그 비행기, passengers, 승객들을 after, 앞에 벌어진 일은 the small plane, 그 작은 경비행기가 crashed, 충돌했고, 그리고 got, 나아가서 stuck, 꼈죠. 꼼짝달싹 못하게 안에 그 둘러싸는 것이 바로 power lines, 전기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말이 만들어져요. 자, 그럼 우리 또 앞에서 했던 거, 그림 한 번만 봐도 말이 떠오른다는 그 파워를 우리 경험 하나 합시다. 자, 다른 그림이었지만 우리 머릿속에는 살아있죠. 갑니다. Several, 여러 Red Cross members들이 뭡니까? Take care, 잡아서 돌봅니다. 관련된 대상이 a man, 한 남자인데 after, 앞에 벌어진 일이 그가 was injured, 당했다는 거죠. By, 힘의 원천은 a bull. 이렇게 그냥 외우지 않아도 그림 속에서 말이 만들어지는 이 파워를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거예요. 애로우잉글리시. 어떻습니까? 그냥 무조건 외워가지고 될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림을 그려야 되는 이유 아시겠어요? 긴 문장도 하고 싶은 말이 있을 때 그림으로 띄우고 그 말 속에서 우리는 주인공에서 움직이는 순서대로 나아가면서 중간중간 중간에 옛날 방식이 아니라 앞으로 나아가는 방식, 하고자 하는 바는 앞에 벌어진 일은 after, 그죠? 그 다음 뭡니까? in, 안에 그 둘러싸고 있는 것은 나아가서 꼈어요. 이런 식으로 주인공에서 움직이는 순서대로 가도록 하나하나를 바꾸어 갈 때 여러분들은 읽기, 듣기, 쓰기, 말하기 따로 국밥의 영어가 아니고 내가 만들어내는 그 능력을 통해 가지고 듣고 쓰고 말하고 읽기가 한꺼번에 끝이 나는 그 영어로 여러분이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영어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여러분에게 제시하고 싶습니다. 애로우 잉글리시와 함께하지 않겠습니까? 다양한 정보 확인하시고 이용하시고 여러분 영어를 가지고서 개고생하는 그 상황에서 빠져나오시자고요. 감사합니다. 애로우잉글리시 최재봉이었습니다.